자비로우시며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의 이름에 찬양을 드리오니 받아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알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주님의 것이니 주의 백성이요, 주님의 기르시는 양인 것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지난 주간도 하루도 쉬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내 우편에서 그늘이 되어주시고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우리의 영혼까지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성전에 세상에서 가장 귀한 예배의 시간으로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심령이 오직 주님만을 향하여 온전히 드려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온 백성들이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은혜를 받아 삶의 변화가 생기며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제는 따뜻한 기온과 새롭게 피어나는 꽃들과 새싹을 볼 수 있는 봄날이 왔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석현교회 성도들도 기지개를 펴고 세상으로 나아가 전도의 씨를 뿌리기 원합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생명을 얻으면 천하보다 더 귀한 것을 얻었다고 하셨습니다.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불쌍한 형제와 이웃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주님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로 권면하였으나 이 말씀은 주님께서 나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다시 말씀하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언제든지 전도에 힘을 다하는 충성된 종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기도로서 준비하며 전도대를 조직하며 말씀에 의지하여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전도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전도용품도 만들어야 보다 효과적으로 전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를 하려면 재원이 필요한데 교회의 재정은 너무 미약한 가운데 있습니다. 전도헌금이 필요합니다. 모든 성도가 자원하여 각기 형편대로 헌금을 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헌금을 하는 것으로도 전도에 참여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믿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 주님의 몸된 석현교회를 이 땅에 세우셔서 죄중에 헤매는 영혼들을 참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석현교회는 생명을 구원하는 방주이오니 늘 기도하며 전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 교회에 발을 들여놓는 자마다 낙심과 좌절이 변하여 새로운 기쁨과 소망을 얻게 하시옵소서. 육신이 병든 자 석현교회로 나오게 하시며 치유받게 하시옵소서. 심령이 가난한 자 석현교회로 나오게 하시며 천국을 소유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직분을 맡은 성가대원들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아름다운 목소리와 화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성대를 열어주시옵소서. 반주자에게 영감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선율로 반주를 하며 찬양을 하여 하나님과 듣는 모든 성도들의 귀에 은혜가 충만케 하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주님께서 친히 세우신 목사님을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교회를 섬기며 양들을 보살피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능력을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최대의 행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깁니다. 비록 이 자리에 참석한 심령은 적을지라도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향기롭게 받아주시옵소서. 날마다 새로운 말씀으로 은혜로운 말씀으로 덧 입혀주심을 감사드리며 소망을 주시며 능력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